아, 이거 싸가야 돼.
헉, 오빠 이거 봐봐.
오, 이거 뭐야? 오, 야, 이거 뭐야? 간지난다. 오, 이거 뜨거운 거야?
몰라. 아닌데? 그냥 각자 그 짝퉁 부린 것 같아.
짝퉁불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게 좀 이상해.
오빠한테 배웠잖아.
따라와봐. 바로요.
여기 이거? 이거?
뭔지 알아?
알아. 어렸을 때 맨날 먹었지.
아, 너 뭔지 안다고?
딱 봐도 알잖아.
아,
먹을 거야? 오빠 먹을 수 있어? 못 먹는 주제가 여기 데려왔네.
그냥 나와야지.
먹자 그냥.
아니, 아이고.
몇 개 먹을 거야?
이 계란, 와, 여기 이렇게, 젊은 분들도 있어.
Cho em ba trứng nữa chị ạ.
아, 예상과 너무 다른데?
여기 나왔다. 아이고 아이고, 아, 뭐 허리야.
미안. 아니, 무슨 50대.
진짜 이거 뭔지 뭐 알아서 먹자고 하는 거야. 먹을 수 있어?
아니, 나는 너 먹으라고 온 건데.
그런 거 어디 있어?
이거 뭐 주시는 거지?
사탕수수.
아, 나 이거 먹어본 적 있지.
저 뒤에 있어. 봐봐, 봐봐.
오, 이런 거 한 잔에 1,000원 정도 하려나, 우리나라 돈으로?
저기서 만드는 거야. 그런 거 같아. 이거는 약간 여기 그냥 이렇게 주고 다 뭐 먹으면 그냥 반납하면 돼.
음. 아, 아니, 생각보다 전문가인데. 너 여기 이거 있는 줄 알고 있었어?
여기 유명해. <laughs> 여기 오후에 사람들이 줄 서 먹어.
아, 여기 유명해? 아, 여기 완전 너 나와바리구나. 여기도 맨날 오고, 그 미슐랭. 아, 근데 미슐랭 식당 바로 옆에 이게 있으니까 조금 특이하네.
아, 뜨거워.
그 유명한 곤계란.
아, 뜨거워. 뜨거워.
뜨거워? 난 뜨거운 거 너무 못 먹는데.
안 먹어. 계란이니까 먹어.
나는 뜨거운 걸 못 먹어서 안 돼. 이건 무슨 소스지?
부추랑 소금이랑 레몬.
오, 나 네가 이거 많이 먹었다는 말에 굉장히 한편으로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네가 너무 안 먹고 도망가면 어떡하나 그랬는데 네가 먹는다고 그래서.
안 믿어? 같이 먹어야지. 같이.
아니, 근데 나는 조금 이게 계란, 이게 오리알 아니야? 오리알?
우리 알지?
맞지?
너무 뜨거워서.
뭐야?
이거 처음 봐?
나 본 적은 있는데 이거 너무 심한데?
저이고. 에이, 뭘 모르네. 이거 원래 남자가 좋아했는데. 아, 뜨거워. 빨리 안 도와줘?
Oh my god. 이게 단백질이겠지, 당연히?
그치, 계란이니까. 어렸을 때 거의 매일 엄마가 먹였어, 이거.
아, 진짜로?
보양식처럼 좋다고 엄청 많이 먹었어.
약간 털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이거는 노란자, 이건 흰자. 노란자, 흰자.
아니, 그냥 태어날 것 같은데.
처음 봐? 진짜 이거 처음 봐?
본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.
이 육즙인가? 육즙이라고 불러야 되나? 이 물이 맛있어.
<laughs> 육즙, 계란 국물인데 이거 육즙이 될 줄이야.
오빠가 이거 줄까? 오빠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먹어!
아, 나는 보는 거가 좋고.
그걸 어디 있어, 그런 거.
아니, 원래 게임도 남이 하는 거 보는 거, 김성현 막 이런 거 본단 말이야. 아니, 게임도 그냥 하는 걸 보는 게 재밌는 거지, 직접 플레이를 내가 안 해. Oh my god. 오. 오.
뭐 뜨거워.
야, 이거 그냥 새잖아, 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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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먹으라니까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먹어봐.
맛있는 거야, 이거. 와, 맛있어, 여기. 맛집이네, 여기. 이거는 좀 딱딱하니까 안 먹고, 이거 먹는 사람도 있어. 나는 그냥 빼.
아, 이게 딱딱한 거야?
이렇게 맛있는데? 맛있어. 잘하는 집이야, 여기.
아, 잘 먹으니까 좀 컨텐츠가 안 나오긴 하는데. 진짜 맛있어?
맛있어. 먹어야지, 뭐. 자꾸 보여줘. 먹어. 입으로 느껴.
너무 잘 먹는데.
와, 진짜 맛있다. 저기서 배부르게 먹었잖아. 근데 여기서 맛있어. 찐이야. 맛있어.
너무 잘 먹잖아?
나 우리 미슐랭 언제 가?
미슐랭? 아, 좀 기다려봐.
언제 가냐고?
내가 알아보.
아니, 이거 먹으면은 미슐랭 간다고 하지 않았어?
아니, 이걸 다 먹었어?
하나 더 먹을 거야.
아니, 알았어. 갈 텐데 지금 어디 갈지는 지금 정하면 안 되지.
이거 먹을래?
어? 어. 내가 목이 말랐어. 나는 배가 너무 차가지고.
먹어봤어? 한국에서?
한국에서는 못 먹어봤고 베트남에서 길거리에서 먹어봤어. 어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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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하나 먹자. 아, 오빠가 먹으면 내가 미슐랭 갈게.
어? 뭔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계산을 마이너스로 해버리면 어떡해? 이런 게 양자역학 같은 건가? 뭐, 아, 이해를 못 하겠네.
이걸 원래 베트남 남자랑 먹으면은 다 해주는데, 한국 남자는 별로네.
아, 그런 거야? 아니, 이게, 아니, 그렇긴 한데 한국 남자는 싫은 걸 싫다고 말할 줄 알아.
한국 남자는 다정한 걸로 유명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지켜봐 주잖아. 어우, 이게 뭐야?
아니, 사람 앞에서 먹고 있는데 자고 그럴래?
아니, 아니. 근데 잘 먹어서 베트남 사람들은 원래 잘 먹는 거야?
응.
원래가?
응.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자주 먹이니까 맛있어.
여기 주소 알려주자. 나는 배가 불러서 못 먹는데 사람들 배고플 때 와서 먹으면 되겠네, 한국 사람들.
네, 재미가 뭔지 알아?
뭐?
여기 건너편에 맛있는 국밥집 하나 있어. 한국 국밥인데 <laughs> 맛있는데.
아, 진짜? 아, 저기 해장국밥.
그래서 여기 한번 오시고 한번 도전하고 실패하면은 바로 건너편에서 밥 드시면 돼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착한 설렁탕, 해장국밥 뭐 그런 게 있네요.
여기 맛있다니까? 맛있어. 한번 먹어봐. 진짜 먹어봐.
보통 유튜브들 보면 결국은 먹게 된다? 난 결국은 안 먹을 거야.